있는 그대로 스리 바가반 라마나 마하리시 제오 장 자기 탐구 수행. 스리 라마나는 자기 탐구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나라는 내면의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고 가능한 한 그 느낌을 오랫동안 유지하라고 일렀다. 또한 다른 생각 때문에 집중력이 분산되면 나라는 생각을 알아차리는 데 마음을 집중하고 마음이 산란해질 때마다 다시 나라는 생각으로 되돌아가서 탐구해야 한다고 가르쳤다. 그는 이런 과정에 도움이 되는 여러 수행 방편을 제시했다. 예컨대 탐구자가 스스로에게 나는 누구인가 라든지 나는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라고 자문해 보도록 했다. 이런 질문의 궁극적인 목적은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행위의 주체라고 여기는 나를 끊임없이 알아차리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자기 탐구 수행의 초기 단계에서는 나라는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하나의 생각 또는 지각의 형태를 띤 정신적인 행위가 된다. 하지만 수행이 진전되면서 차츰 주관적으로 경험되는 나라는 느낌으로 발전한다. 그리고 나라는 느낌이 다른 생각이나 대상과 연결되어 스스로를 그 생각이나 대상이라고 여기는 동일시를 멈추면 그 느낌마저도 사라진다. 이때 개체성에 대한 느낌이 일시적으로 정지되고 존재에 대한 체험만이 남게 된다. 이런 종류의 체험은 처음에는 드문드문 일어난다. 하지만 수행을 거듭함에 따라 그 상태에 이르거나 그 상태를 유지하거나 하기가 점점 더 쉬워진다. 자기 탐구가 이 정도 수준에 이르면 애쓰지 않고도 존재를 자각하게 되며 더 이상 개인의 노력이 불가능한 상태가 된다.
왜냐하면 노력하던 나가 일시적으로 사라지기 때문이다. 물론 이 단계에 도달해도 나라는 생각이 주기적으로 다시 나타나기 때문에 나를 깨달았다고 볼 수는 없다. 하지만 수행의 최고 단계인 것만은 분명하다. 수행을 하면서 존재에 대한 체험이 반복해서 일어나다 보면 나라는 생각을 일으키는 습, 바사나, 마음의 습성이 차츰 약해지고 마침내는 소멸한다. 습의 구속력이 일정 수준 이하로 약해지면 나의 힘이 남아있는 습들을 완전히 제거함으로써 나라는 생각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된다. 이 상태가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는 궁극의 깨달음이다. 나라는 생각을 주시하거나 알아차리는 수행법은 생각을 어딘가에 묶거나 고정시켜서 제어하는 대개의 수행법에 비해 조화로운 방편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수행법은 특정 대상에 생각을 묶지도 않고 생각을 억누르지도 않으며 그저 마음이 일어나는 근원에 대한 주의를 일깨우기만 하면 된다. 자기 탐구의 수단이자 목적은 마음의 근원에 머무르는 것이며 실체가 아닌 것들에 대한 관심이나 이끌림을 거두어들여서 유일한 실체를 알아차리는 데 있다. 수행의 초기 단계에서는 들끓는 온갖 생각들로부터 생각하는 자신에게로 주의를 돌리는데 꽤나 노력이 필요하다. 하지만 일단 나라는 느낌에 대한 알아차림이 확실하게 되면, 확실하게 자리 잡으면 그 뒤부터는 더 이상의 노력이 오히려 방해가 된다. 이때부터는 행위의 과정이 아니라 존재의 과정이며 존재하기 위해 애쓰는 과정이 아니라 애쓸 필요 없이, 필요 없이 존재하는 과정이다.
원래부터 우리는 애쓰지 않고도 존재하는 실체로서 늘 존재하고 있으며 그것을 스스로 늘 체험하고 있다. 하지만 몸과 마음처럼 실재하지 않는 것이 현존하는 척 가장을 하려면 잠재의식 차원에서 끊임없이 정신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그러므로 자기 탐구 수행이 고차원적인 단계에 이르면 노력을 할, 하면 할수록 존재를 체험하는 데 방해가 되며 오히려 노력을 그쳐야 존재를 체험할 수 있게 된다. 궁극적으로 나아는 어떤 행위를 한 결과로서가 아니라 오로지 존재함으로써 발견되기 때문이다. 이에 대해 스리 라마나는 다음과 같이 말한 적이 있다. 명상하지 말고 존재하라. 스스로가 누구인지 생각하지 말고 존재하라. 존재에 대해 생각하지 말라. 당신은 그냥 존재한다. 자기 탐구를 마치 특정한 시간에 특정한 장소에서 치르는 명상 수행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 깨어있는 동안 어떤 일을 하든지 자기 탐구는 계속되어야만 한다. 스리 라마나는 일단 자기 탐구가 절대 서로 상충하지 않으며 일과 자기 탐구가 절대 서로 상충하지 않으며 실제로 조금만 해보면 어떤 상황에서도 쉼 없이 할 수 있게 된다. 쉼 없이 할 수 있게 된다고 강조했다. 물론 초보 단계에서는 한시적으로나마 시간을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하는 것도 좋을 거라고 말하기는 했다. 하지만 오랫동안 앉아서 명상하는 방식을 결코 권하지 않았다. 또한 제자들이 세속의 생활을 정리하고 명상에만 전념하겠다고 나설 때면 언제나 만류했다.
스승께서는 나를 탐구함으로써 깨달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때 탐구란 어떤 성격을 띠는가? 당신은 마음이다. 또는 당신은 마음이 자신이라고 생각한다. 마음은 생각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데 모든 생각의 배후를 관찰해보면 거기에는 나라는 생각이 공통적으로 밑바탕에 깔려있다. 이 나라는 생각을 첫 번째 생각이라고 할 수 있다. 나라는 생각에 끈질기게 달라붙어 그게 무엇인지 알아낼 때까지 질문해보라. 이 의문에 강하게 사로잡히면 다른 생각을 하려고 해도 할 수 없을 것이다. 자기 탐구 수행을 하면서 나라는 생각에 끈질기게 매달려, 매달리고 있어 보면 이 생각 저 생각들이 일어났다가 금세 사라지곤 한다. 그렇지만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도 아무런 답을 찾지 못한다. 이런 상태를 계속 있는 게 자기 탐구인가? 사람들은 흔히 그런 실수를 한다. 나를 진지하게 탐구하다 보면 나라는 생각은 사라지고 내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무언가가 당신을 사로잡는데 그것은 탐구를 시작했던 그 나가 아니다. 그 다른 무엇이, 무언가가 대체 무엇인가? 그것은 진정한 나이며 나라는 것이 존재하는 의미다. 그것은 에고가 아니며 지고한 존재 자체다. 자신에게 질문을 시작할 때 다른 사람은 물리쳐야만 한다는데, 다른 생각은 물리쳐야만 한다는데 생각이 끝없이 밀려온다. 한 생각을 물리치면 금세 또 다른 생각이 나타나서 이런 식으로는 아무리 생각을 물리쳐도 도무지 끝이 안 날 것 같다.
나는 생각들을 물리쳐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다. 당신 자신, 곧 나라는 생각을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 보라. 그 한 생각에만 집중하다 보면 다른 생각들은 저절로 물러나고 사라질 것이다. 그러면 생각들을 물리칠 필요가 없다는 말인가? 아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생각을 물리치는 훈련이 한동안 필요할 수도 있다. 그리고 당신은 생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또 일어나니 생각을 물리치는 일이 도무지 끝날 길이 없을 것 같다고 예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끝이 나게 되어 있다. 자기 탐구 수행의 고삐를 늦추지 않은 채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물리치려는 노력을 계속해서 끈질기게 하다 보면 자신의 내면으로 점점 더 깊이 들어가게 된다. 그런 수행에 이르면 굳이 생각을 물리치려고 애쓸 필요도 없어진다. 노력하거나 안간 힘을 쓰며 자신을 몰아붙이지 않고도 가능하다는 뜻인가? 물론이다. 그뿐만 아니라 일정 수준을 넘으면 노력하는 것 자체가 아예 불가능해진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그렇다면 노력을 전혀 하지 말아야 한단 말인가? 당신의 현재 수준에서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지만 수행이 더 깊어지면 어떤 노력도 할 수 없게 된다는 뜻이다. 자기 탐구를 통해 마음이 내면을 파고들어 나라는 생각의 근원으로 향하면 차츰차츰 저절로 습이 소멸된다. 그런데 나의 빛이 습에 비쳐 반사되는 현상이 곧 마음이다. 따라서 습이 사라지면 마음 또한 사라진다. 마음은 유일한 실체인 가슴, 하트, 여기서는 나의 또 다른 표현, 나, 가슴. 가슴의 빛 속으로 녹아들고 사라져 버린다.
이것이 구조다, 구도자들이 알아야 할 핵심적인 내용이다. 구도자들은 모름지기 나라는 생각의 근원을 온 마음을 다해 일념으로 탐구해야 한다. 초심자는 자기 탐구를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가? 마음은 오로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탐구함으로써만 다스릴 수 있다. 불을 지피고 이리저리 뒤집다, 뒤집다가 마지막에는 자신도 불길에 던져지는 화장터의 막, 막대기처럼 나는 누구인가 라는 생각은 또 다른, 또 모든 생각들을 소멸시킨, 다른 모든 생각들을 소멸시킨 뒤에 마지막에는 그 자체도 소멸된다. 만약 다른 생각이 일어나거든 그 생각의 뿌리를 파고들어서 캐내려고 하지 말고 이 생각이 누구에게 일어나는가 하고 자문해보라. 아무리 많은 생각이 일어난다고 해도 괘념치 마라. 어떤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이 생각이 누구에게 일어나는가 라고 묻는다면 나에게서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런 다음 다시 나는 누구인가 라고 물으면 마음은 그 근원 참나로 돌아가고 일어났던 생각들도 사라질 것이다. 또한 이런 수행을 거듭함, 거듭하면 마음이 그 근원에 머물, 머무는 힘이 커질 것이다. 때로는 오랜 세월에 걸쳐 반복된 감각 대상을 쫓는 습성, 비샤야 바사나스. 비샤야는 소리, 촉감, 형태, 빛깔, 맛의 대상을 말하며 바사나는 습이다. 이 바다의 파도처럼 때로는 오랜 세월에 걸쳐 반복된 감각 대상을 쫓는 습성이 바다의 파도처럼 무수히 일어날 것이다. 하지만 자신의 본성에 대한 탐구가 깊고 강렬해지면 이것들은 모두 소멸된다. 끈질기게 자기 주시로 되돌아가라. 이 온갖 습을 모두 소멸하고 나에만 머문다는 것이 가능할까? 라는 의심이 일어날 여지를 주지 말라.
감각 대상을 쫓는 마음이, 마음의 습성이 남아있는 한 나는 누구인가 라는 탐구는 계속되어야만 한다. 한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이 일어난 바로 그 자리를 파고들어 그 뿌리를 탐구함으로써 그것을 깡그리 소멸해야 한다. 나가 아닌 다른 생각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 무집착 <clears throat> 또는 무욕이다. 무집착, 즈나나, 무욕, 니라사, 생각, 아냐. 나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 암 또는 깨달음이다. 즈나나. 그러므로 무욕과 깨달음은 사실상 같다. 진주를 캐는 사람이 허리에 무거운 돌을 매달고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바다 밑에 있는 진주를 캐내듯이 집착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향해 깊이 뛰어들면 누구든지 나라는 진주를 얻을 수 있다. 나의 깨달음에 이를 때까지 본성의 기억, 수아루빠 스마라나, 본성의 기억을 부단히 견지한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속박되어 있는 나라는 존재는 누구인가를 탐구함으로써 자신의 진면목을 밝히는 것이 곧 해탈이다. 마음은 늘 나에 고정시키는 것이 자기 탐구이며 스스로를 존재, 의식, 지복 상태의 절대자, 브라만 절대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명상 선이다. 요가 수행자들은 진리를 깨달으려면 속세를 버리고 외딴 숲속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말한다. 일상생활을 포기할 필요는 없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하면서 하루 한두 시간 정도만 정진하면 된다. 시간은 문제가 안 된다. 올바른 방법으로 탐구하여 마음을 잘 길들인다면 일을 하는 중에도 마음의 흐름이 유지될 것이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떤 결과가 오는가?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사람과 사물과 일을 대하는 태도가 차츰 변화한다. 어떠한 행위를 하든지 자연스럽게 탐구하는 마음 상태가 된다. 그렇다면 요가 수행자들의 견해에 동의하지 않는 것인가? 사람은 자신을 이 세상에 얽매이게 하는 개인적인 이기심을 버려야 한다. 거짓 자아를 버리는 것이 진정한 출가다. 세속적인 일을 하면서 어떻게 이기적으로 되지 않을 수 있는가? 세속적인 일과 지혜는 서로 상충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직업을 유지하면서 예전에 하던 일을 계속 할 수 있다는 것인가? 예컨대 일을 하면서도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인가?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지 않은가? 수, 수행을 계속하다 보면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옛날에 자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자기 탐구를 하는 과정에서 의식이 차츰 변화되어 나중에는 소화를 넘어서 참나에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세상 일에 빠지다 보면 탐구할 시간이 거의 없지 않을까? 따로 시간을 내어 하는 탐구는 걸음마 단계의 수행자한테나 해당되는 얘기다. 수행이 무르익은 사람이라면 일을 하든 안 하든 깊은 지복을 누리기 시작할 것이다. 설령 그의 손은 세속에 머물러도 정신은 조용하게 평정을 유지할 것이다. 그렇다면 당신은 요가의 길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않는가? 요가 수행자는 목동이 회초리를, 회초리로 소를 몰듯 자신의 마음을 목적지로 몰고 가려고 한다. 하지만 자기 탐구 수행에서는 풀을 한 움큼 내밀어 소가 스스로 따라오게 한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자기 자신을 향해 나는 누구인가 하고 물어야 한다. 이 질문으로 탐구하다 보면 내면에 있었으면서도 마음에 가려 보이지 않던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큰 문제 하나를 풀면 나머지 문제들은 덩달아 풀리게 된다. 아무리 나를 찾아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당신은 육체를 자기라고 여기는 습관에 길들여져 있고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생각에 길들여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이다. 대체 무엇을 보아야 한단 말인가? 그 보는 자는 누구란 말, 말인가? 무엇을 또 어떻게 본다는 말인가? 유일한 의식만이 있을 뿐인데 그것이 나라는 생각으로 발현되어 육체를 자기라고 여기고 눈을 통해 스스로를 비추어 주위의 사물을 보는 것이다.